자, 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자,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 예, 들려요.
오, 세상에.
들리세요?
예, 예.
아, 패닉님 목소리 좋으시네요.
아, 아니, 밤이라서.
아, 되게, 아, 다들 밤이라 가지고 목소리가 좋은 건가? <laughs>
그런,
난
맨날 물어보면 다 밤이네.
밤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자, 패닉님, 그 뭐냐, 인게임 닉네임 말씀해주세요.
님, 잠시만요. 써드릴까요, 여기다?
예, 예, 써주세요, 써주세요. 그래야 편하니까.
이거예요.
패닉 호크.
방송,
잠깐만요. 저 게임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알겠습니다.
방송 목소리랑 다르신데?
아,
그거는 이제 방송용. 저건 비방용. <laughs> 여기서 방송이랑 실제 목소리랑 같은 사람은 잠님밖에 없을걸?
뭐라고요? <laughs> 아닌데?
아니에요?
아닌데요?
아니군요. 그럼 원래 목소리 어떤데요? 할 말 없으시죠?
난 원래 목소리도 이런데.
아, 맞아. 비오리 원래 목소리 그렇구나.
아무튼 아닌 것 같아요.
네, 지금 게임 들어왔어요.
아, 들어오셨어요? 알겠습니다.
네.
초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초대. 자, 일단은 좀 정리 좀 하고 갑시다. 자, 비오라, 너 며칠 차니?
예?
너 며칠 차니?
저요? 저 30시간 했어요.
30시간? 나는 지금, 나도 30시간 했네. 저 호크님 얼마나 하셨죠, 이거?
10시간인가 그런데, 한 몇 판 안 해봤어요.
잘하실 것 같아. 잘하실 것 같아요.
아니, 못해요.
아까 딱 리그 오브 레전드 한다는 얘기 딱 듣는 순간 이제 아, 이 사람 잘하겠다 싶었어요.
아니요, 못해요, 못해요.
잠님 3시간 하셨죠?
무슨 소리야? 저 20시간 했어요.
<laughs> 예?
저 20시간 했다고요.
20시간이요? 아, 그렇구나.
잠수 타서 시간이 막 확확 올라서.
되게 열심히 하셨네, 배그.
게임, 혹시 그 게임만 켜놓으신 건 아니죠?
네, 맞아요.
세상에. <laughs> 되게 열심히 하셨네, 배그.
네, 되게 열심히 했어요.
아, 어쩐지 삼뚝 가져오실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다.
게임만,
아, 무슨 소리예요? <laughs>
자, 레디 박아주세요.
아니요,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자, 왼측 상단에 보시면은 레디라고 있습니다. 그냥 그거 누르시면 돼요.
레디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안 되시면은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그 새로 고침 있어요. 아, 됐네.
아, 이게 레디요? 아,
예, 그게 레디예요. 아, 되게 얼마 전에 날 보는 것 같다.
아, 바지 좀 입어요. 아,
어? 바지 입으라고? 왜? 이게 로망인데? 아, 잠깐만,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아, 좀 수고요.
<laughs>
이미 다 빠이빠이.
아, 그래, 이미 늦었어. 이미 늦은 거 뭐 어쩌겠어. 다들 알고 있을 거야, 내가 변태라는 사실을.
원래 이런
아, 좋습니다. 준비됐고요. 자, 일단은 저희 목소리 좋은 패닉님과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냥 비오리와 그다음에 이제 우리 목소리가 정말 아름답게 그지없으신, 알겠습니다.
조용하세요.
부담스러워하시는 <laughs> <laughs> 아, 농담입니다. 자, 일단은 어쨌든 우리 잠님까지 해서 총 4명이서 스쿼드, 아프리카 대항 스쿼드지?
<laughs> 태양스거든.
어?
공식 스쿼드. 아, 세상에. 괜찮아, 비오라. 대항시대 하는 사람 중에 배틀그라운드 하는 사람 많이 없을 거야. 당당하게 공식을 한번 외쳐보자, 우리. 괜찮아. 대항시대 평균 나이대가 높기 때문에 우리가 공식해도 될 거야. 아, 안 되나 그러면? 예, 그냥 스쿼드 가겠습니다.
대항시대 최연소 방송인.
그래. 최연소 스쿼드 하면 되겠다.
그 양심이 찔린다.
<laughs> 괜찮아요. 그럴 수도 있죠. 일단은 이쪽으로 와서 차를 먹고 출발할게요.
너무 멀어.
아니야. 한 칸 반이면 갈만해. 혹시 못 오실 것 같으면은 미리 낙하산 편 다음에 날아오시면 돼요.
아, 저.
천천히.
아, 네.
앞으로 W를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하시면서 천천히 오시면 돼요. 그리고 하늘을 보면서 날면은 더 멀리 날 수 있습니다.
네.
아하. 어, 나 어디로 가? <laughs> 잠깐만.
괜찮아요. 천천히 오세요.
나 이상한 데로 빠졌어.
잠님 일단은 오시다가 중간에 떨어질 것 같으신데?
괜찮겠지? 뭐야?
<clears throat> 아, 인게임 마이크 켜져 있네.
전 여기서부터 날아가겠습니다. 앞으로 W 눌러서 30 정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 되거든요.
이쪽에 아무도 없네. 서버니 가면.
녹색으로, 녹색으로 가야 돼요, 녹색?
아니요.
예, 아니면 거기서 파밍하고 계세요. 제가 차 갖고 올게요.
아, 네.
녹색은
어, 나 여기 어디야? 잠깐만.
천천히 오세요.
아, 그래서 다, 예.
예. 어차피 이쪽으로 오는 애들 없을 거니까 천천히 하셔도 돼요. 어차피 지금 위치가 일로 오는 애들이 없어요.
다, <clears throat> 다 안 가지네요, 그래서.
아파트에 안 떨어졌으면 아파트 털어도 되는데.
오케이, 다시아 발견. 다시아 끌고 갈게요. 파밍하고 계세요.
이거 야스날? 야스날 아무도 없긴 할 텐데.
야스날 갈까? 저기 아무도 없겠다.
안전하게 하려면 서버니가 낫고.
아니야, 저기로 가자. 다시아 발견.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 질겜 배그라.
예.
자, 차끌성 갑니다.
네.
어떡하지? 잠님부터 주워야 되나?
예, 그렇죠.
오케이.
템을 주는데 안 먹으시냐.
오우, 깜짝이야. 가라, 광명성. <laughs> 광명성이요? 잠님 나오세요. 거기 먹을 거 없어요.
나 아직 어,
택시 왔습니다.
뭐 소리야?
나가는 곳이 안 보여. 저기 있다.
어이구, M16 들고 오셨네.
저 8배열 스코프 먹었어요.
나 아직 덜 먹었는데.
8배율이요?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쓰세요, 쓰세요. 예.
아, 이거 드릴게요. 이거 잘 못 써가지고.
쓰세요, 쓰세요. 예. 나중에 없으면 주시면 돼요.
차 소리. 아, 우리 팀으로.
자, 타시고요. 오케이. 비율이만 주워가면 되겠다.
뭐?
뭐야.
<laughs>
F키는 한 번만.
그 사망에 이를 수 있거든요?
아, 예.
F키는 한 번만.
그 잘못 누르시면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깜짝 놀랐어.
조심하세요. <clears throat> 아, 네, 나 야보카에 지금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근데. 파밍하러 갔는데 아무것도 없었어. 총도 없고. 모든 게 풀 세트이었는데 총만 없었어. 그 머리 그렇게 자꾸 앞으로 하시다가 <laughs> 잘못해서 나무 박아서 죽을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아, 그래요?
예.
아니요, 그럴 리는 없어요.
정말 King God Emperor 게임이라 어차피 이 주변에 사람 없을 거예요, 지금.
아,
북미에는 이렇게 차 먹고 플레이하는 사람이 거의 아니, 북미란다. 동남아에는 차 먹고 플레이하는 사람 거의 없거든요.
아,
다 AR 하나씩 있네. <laughs>
슝!
세워줘요.
자, 여기서 내리시고, 자, 파밍하러 갑시다.
각자 아파트 하나 맡으시죠.
각자. 난 좀 앞에 거 털게요. 여기 써봤자 어차피 겹치니까. 거기 아파트보다 일반 집 터는 게 아이템 더 잘 나온다고 합니다. 효율도 좋고.
아, 네.
네, 알아두세요. 가다가 뒤집혀서 죽으면 레전드라고?
진통제다.
진통제나 이런 거는 최대한 다 파밍하셔야 돼요.
먹으면 안 돼요?
파밍하셔야 돼요. 먹어야 돼요.
네.
1순위, 1순위. 와, 아무것도 없어.
이쪽 앞 동네 아파트는 이렇게 먹을 거 많이 안 나오는 걸로 아는데.
앞동네.
차를 너무 앞에 세웠나? 안 넘어가지네.
나도 진짜 빨리 집 털어야겠다. 이게 별로 없을 것 같아.
비오라, 스코프 먹었다. 필요하니?
AR이 없어요.
아, 그래? 알았어.
참고로 2배율인데 괜찮지?
이배율은 나도 있는데.
아, 그래? 맥크리 죽었다. Yes.
아, 맥크리 못하면 하지 마요. 맥크리 할 거면 솔저를 해.
네가 뭔데 내한테 솔저를 강요해.
맥크리 못하잖아.
그렇긴 하지.
솔저 해.
형 한번 믿어주면 안 돼?
맥크리 못하시면 솔저 하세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패닉님은 뭐 잘하세요?
저 잘하는 거 없어요.
아니, 자신감을 가지세요. FPS는 자신감이야. 맞는다 맞는다 하면 맞고 안 맞는다 안 맞는다 하면 안 맞아요, 그거.
아, 네.
자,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잘하시는 게 뭔가요?
저 M16이요, M16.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잠님.
군대 가면
묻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특별 취급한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뭐라고요? <laughs> 뭐라? 뭐라고?
<laughs> 아, 농담이에요. <laughs>
무슨
방금 심한 말 한 것 같았는데.
어?
그러니까요.
왜?
제가 잘하는 건 팀킬입니다.
어!
조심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잠님 앞에 서면 안 되겠다.
<laughs> 조심하세요.
찔리는 게 많아서 큰일 나겠다.
이건 뭐지?
잠깐 여기로 내려왔으니까
오예.
여기 총이 있기를. 아, 여기 비율이가 털고 있네. Where's gone? 비율아, 석궁 쓸래?
아, 한조 극혐.
아니, 니가 쓸래?
한조 대기 중.
대기 중.
한조 하지 말라고.
비율아 괜찮아. 용의 눈으로 보면 돼.
<laughs> 드래곤 CI?
어? 잘못 봤구나. 치크 패드네.
이배율 겁나 많네.
<clears throat> 아, 무슨 석궁. 무슨 석궁만 나와. 큰일 났다.
뭐야, 왜 움프야.
나 샷건밖에 없다.
여기 총이 있는데.
무슨 총이요?
총 있었는데, AK랑 많이 있었는데.
스카?
스카? 스카 좋은데.
스카는 초보자가 쓰기엔 정말 좋죠.
하나 더 있어요.
5탄이라 탄속도 빠르고.
거기 좀 찍어줄래요? 맵을 열어서 우클릭하면 찍을 수 있어요.
저 있는 여기?
오케이, 여기만 털고 바로 가야겠다.
어? 군삼.
근데 몇 층인지 모르겠어. 2층인가?
시간 없을 때 아파트는 옥상부터 훑고 내려옵니다.
군삼. 아, 오늘도 방어구는 좋은데 또 총이 안 좋네.
여기 있다.
안되겠다. 저 먹으러 가야겠다.
이배율 겁나 많네. 움프라도 먹어요.
아니 지금 뭐냐, 잠님 찍어주신 데 가려고. 저기 총 있대.
오케이, 소염기. 아, 이랩 갑바 없나?
이래까빠 나 지금 아까 저기서 버리고 왔는데? 이쪽 건물에 이래까빠 있다.
노란색?
아니 파랑색. 2층에 가면 이래까빠 있을 거야. 잠님 총 어딨어요?
2층인가? 3층인가?
4층인가?
여기 있는데요.
스칼.
총알은 제가 줄 수 있어요.
그럼 이거 버리고 손잡이 달고 탄창 달고.
AK 쓰실 분 있어요? AK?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나눠? 나 다 줘버렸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AK 저분 드려요.
저기요.
예. <laughs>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60개 드릴게요. 60개. 자, 내려놨습니다.
8배율 좀 주셔야겠는데?
왜?
네, 어디 있어요?
까구빨 먹었어.
아, 카고팔? 아, 아까 체크 패드 있었는데.
거기 있어요. 제가 글로 갈게요.
싹 다 털으셨네. 이제 슬슬 범위가 오거든요? 가야 돼요.
여기에도 총 있네.
아, 그 7탄, 아, 7탄 안 먹어놨는데.
자, 전부 내려오세요.
안 왔네.
범위 옵니다.
네.
근데 차를 뒤에다 주차해놨지?
피울님 어디 계시지? 저기 계시네.
여기 한번 보고 가야겠다.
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근데 카구팔 못 쓰겠던데.
어?
또
아, 여기 움프가. 샷건 써, 샷건 써. 아니, 소염기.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근데 기름 혹시 먹은 사람 있나요?
기름이요?
없죠?
아, 아까 봤는데 어디 있었지?
기름이야 많이 봤지. 근데 아무도 안 먹었겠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자, 잠님 타세요. 뭐야, 이거. 됐다.
저기 운전 좀.
비올림 여기 떨굴게요. 여기 입구에다.
자, 모두 도로 쪽으로 나와 계세요.
아, 예.
뭐야, 뒤로 왔어?
냐? 아.
언제 왔어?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아, 두 분. 빨리 타십시오, 빨리.
배가 한두 번 해?
이젠 한두 번 한다고 얘기 못하겠다.
일단 차고집 가서 차고집 한번 털고 갑시다. 차고집에도 아무도 안 내렸을 거거든요. 아까 봤을 때.
음,
<clears throat> 거기서 한번 싹 정리하고 준비하고 갑시다.
차 상태가 좀
운전 겁나 잘하죠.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빨리 뛰쳐나가고 싶어.
뿌악!
아, 저기.
오,
<laughs>
아,
제 취미라.
제 총이 보이시나요?
<laughs> 아, 괜찮습니다. <laughs> 그러지 마세요. 예. 그러다 정말 실수로 클릭 잘못해가지고 쏜단 말이에요.
근데 쏴줘요?
예, 싸워요.
예, 저
오, 신기하다.
팀킬이 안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
이거 프라이팬 조수석에 있으면은 이거 조수석에서 치면은 운전석에서 떨궈져요.
어,
저 보트 타고 가다가 뭐냐 같은 편 형이 쏜 총 맞고 죽은 적이 있어가지고. 여기 파밍할 거 많거든요, 생각보다.
네. 오토바이 됐네.
오토바이 3토바이는 일단 버리고 여기 안쪽에 한번 파밍해보세요.
네.
예. 누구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네.
7탄이 없나?
방금 잠님 뭐 쏜 거 같은데?
예, 7탄 많으신 분.
아무것도 <laughs>
저 90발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 차고지가 의외로 아이템이 잘 나오거든요, 생각보다.
그러면 저기 컨트롤 눌러서 한 20발만 떨궈주실래요?
잠깐만요. 이배를 먹었다.
비오라 왜 싹 턴 거니?
어디 계세요? 비율님? 아,
그걸로 갈게요.
그럼 컨트롤이요? 아, 20발.
어?
총알 누르고 컨트롤 누르면 돼요.
네.
이런, 나 아직까지 몰랐네. 혹시 뚝배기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빼보세요, 빼보세요. 네.
뭐야?
1뚝배기라도 상관없으니까 뚝배기 나오면 얘기해줘. 뚝배기 없다. 스카풀 세트.
아, 치크 패드 왜 버려가지고, 아이.
와, 이 배낭을 아무도 안 먹네.
난 3레뱅이니까.
비오라, 나 지금 3 갑옷인데 머가리가 없어. 뚝배기 아무도 없나요?
저, 끼고 있는데, 그냥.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이거 말고요.
드랍된 거.
찾아볼게요.
일단은 지금 없는 것 같으니까 혹시 구상 다들 몇 개인가요? 구급상자?
곱상자,
두 개요.
없어요.
전 없어요.
없어요?
네.
없어요.
그러면은
저 아파트 털어야겠는데.
하나씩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드링크 몇 개 있으세요, 다들?
한 개요.
오케이, 저도 한 개밖에 없습니다.
없어요.
어?
차 소리?
비오라!
어.
아,
드링크 몇 개니?
두 개.
두 개? 오케이. 그러면 패닉님 하나만 주면 되나?
드링크요?
예. 지금
잠깐만. 렉 걸렸다. 됐다. 비켜. 나갈 거야.
어디 가게?
파밍.
어, 나도 그거 타볼래요.
이거요?
예.
어, 네.
자, 일단 패닉님 타세요.
이거, <laughs> 이거 위험한데?
자리 옮깁시다, 저희.
이거 재밌어 보여.
비오라!
예.
옆에 다른 차고집 하나 더 있거든? 저기 한번 가보자. 오토바이가, 아, 뭐냐, 적토마가 제일 빠르고, 삼토바이가 그 다음 빠르다고 알고 있거든요?
음,
주차하고.
<laughs> 진짜.
아유, 차 숨겨놔야 돼요.
피는 왜 달았어? 피는 왜 달았어?
어? 아까 나 뭐냐, 범위. 뚝배기! 칼국수, 오케이, 오케이.
먹었어요?
먹었습니다.
예.
연막탄 챙기자.
아직 움직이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괜찮아요. 원래 게임이 천천히 실력 느는 게임이라.
예.
아니, 문 왜 닫아?
혹시나 비울이라는 이름에 제3의 적이 올까봐.
아,
어? 뭐야, 누구야?
무슨 소리지?
뭐죠? 수류탄인가?
방금 수류탄, 아니, 그 뭐냐, 섬광탄이었거든요? 누구 실수로 섬광 던진 사람 없죠?
없어요. 어?
전 아예 없어요.
그럴 리가.
여기 파밍 끝나있다. 여기 파밍 끝나있다. 비울아 조심.
내가 던졌어.
너냐? 비울아. 왜 그랬니?
왜 즐겜이라며?
왜 그랬니? 나 놀랐잖아.
놀라라고 던지지, 그러면.
너무하네, 진짜. 기름. <clears throat> 저 팔각정 한번 가볼까? 뭐야.
이거 연막 뭐야, 이거.
연막 누구예요?
저예요. <laughs> 즐겜이잖아?
즐겜으로 술탄 던지면 뒤진다, 진짜.
<laughs> 아예 수류탄 안 던지지. 사람 안 죽는 거 던져야지.
원래 연막탄도 사람 죽는 건데.
그 연막탄에 이제 뭐냐, 수포제나 이런 거 섞여 있을 때.
섬광도 뭐.
범위 어디야? 안으로 들어가야 되네. 여기 2분 내로 빠르게 파밍한 다음 갑시다.
와.
아, 네.
포친키, 씨.
닌자 마을 잡혔으니까 조심하고요. 닌자 마을에서 파밍 오질나게 하는 애들 다 대기 타고 있을 테니까.
포친키도 프리 파밍이었을 텐데.
지금 푸친키 프리 파밍이야. 아, 샷건 들자.
차 어딨어요?
차 바로 밑에. 차고지에 넣어놨어. Red dot? Red dot? Red dot 필요 없고. 레드 도트 필요한 사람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 조준기.
있으면 좋나? 잠깐만.
에이, 있는 게 나아요.
아, 그래요?
배율 아예 없으시면 있는 게 나아요.
아,
와, 나 권총 렉 걸려서 리볼버 계속 장전한다.
저 받아갈게요. 어디 있어요?
아, 제가 가져갈게요, 이건.
아, 네.
차 어디다 대놓은 거야?
잠깐만, 나 지금 레다 찾고 있어.
가야 돼.
레다티 어디였지? 바보가 된 느낌이야.
아, 오토바이 어디다 대는지 기억이 안 나.
오토바이 봤는데.
찾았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슬슬 갈 준비합시다.
네.
자, 여러분 잘 사세요. 먼저 갈게요.
뭐 타고 가니?
다시야.
오토바이.
야! 삼토바이 타고 가!
<laughs>
야, 다시야 끌고 가면 어떡해. <laughs> 도둑이야!
삼토바이 타.
도둑이야! 도둑이야! 일단 여기서 정비 한번 하고 가자. 지금 들어가면 바로 바로 싸울 것 같으니까. 혹시 붕대 있는 사람?
저 있어요.
자야.
안 먹었는데.
몇 개 드릴까요?
3개만요, 3개.
세 개요?
<clears throat> 컨트롤 누르시면
저 낱개로 어떻게 버려요?
컨트롤이요.
돼요.
아.
자, 일단은 2배율 필요 없으니까 내려놓고. 붕대 감사합니다. 붕대 9번 누르면 감아집니다. 일단 붕대 감고 마지막에 이제 붕대 다 감으면은 그 뭐냐.
아, 네.
타세요, 타세요, 타세요.
오케이. 잠깐만, 드링크만 빨고. 피가 없어.
아, 민폐.
가서 죽나. 오케이, 됐어, 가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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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ft, shift!
오르막이라 안 돼.
비라 부스터! 큰일났네.
어이구.
어,
어.
저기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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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깜짝아.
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 빨리 타요, 빨리 타요. 잠님 출발해요!
뭐야?
잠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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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님.
잠님 출발해요!
어떡해.
몰라요, 그냥 출발하세요, 그냥.
네,
달리면 돼요. 괜찮아. 우린 지금 운명 공동체야.
어디에 길이 없.
어, 그냥 아무데나
시프트, 시프트.
잠님!
가요.
아! 괜찮아요. 달리면 돼, 달리면 돼. 왼쪽, 왼쪽. 조금만 왼쪽으로.
아,
아.
죽겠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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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태생님?
저 앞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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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저 앞에 사람.
저 치면 돼요.
어디 있어요? 안 보이는데.
저 가다 보면 있어요.
저 앞에, 앞에. 저 이거 언덕 넘어서. 저기, 저기 앞에.
오른쪽, 오른쪽, 저.
저기.
걸어가잖아, 걸어가잖아. 예, 저거 치면 돼요, 저거. 그냥 쳐요.
오, 피했어!
<laughs>
나 죽었다.
아. 망했네.
나 기절이요?
저기요. 나 안 했는데.
제가 잡았네.
죄송.
일단 나 혼자 살아남은 거예요, 지금?
하나 더 있어요, 뒤에.
앞에부터 잡아, 앞에부터.
200, SW 쪽에, SW 쪽에.
이거 너무 길막하고. 쓰러진 사람끼리는 치료를 못하구나.
자, 한 놈.
빨리 살려.
아, 나 경기박이라 죽었어.
죽었어, 죽었다.
다 죽은 거예요, 우리 다?
예, 다 죽은 거예요.
아, 뭐야. 집만 열심히 뒤지다가 끝났어.
아니, 이제부터 시작이었는데.
5점짜리. 5점짜리였다, 5점짜리.
아,
야, 깔끔했다, 깔끔했다.
<laughs> 더워.
아, 세상에. <laughs>
팀이서 얼굴.
저 참고로 동남아 서버는 애들 총 잘 못 쏴가지고 <laughs> 할만한 곳인데 <laughs> 총 쏴보기도 전에 끝났어.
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꿀잼이다.
뭐, 그럴 수도 있죠.
아, 재밌네요. 아, 재밌네요.
아이,
더 하실 건가요?
네.
왜요?
더 하실 거예요, 다들?
저는 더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레디 박으세요. 예.
아, 그래.
꿀잼이다.
야, 차 뒤집은 거 완전 재밌었다.
개꿀잼.